초콜릿 크림이나 기타 그런 것이 과식이겠지요. 식사를 제대로 못하는 여자란 항상 무엇인지 먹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의 운수 사나운 소화기관을 잠시도 휴식시키지 않는 바람에 고장이 생기고 또 그 바람에 소화기관이 성이 나서 여자의 안색이나 몸맵시에게 복수를 하게 되는 것이랍니다. 나는 당신에게 당신은 말마디가 뚜렷한 말솜씨와 영혼이라는 하늘이 내린 신성한 재질을 가진 인간이지 당신의 몸이 결코 제과업자의 진열장은 아니라는 점을 잊지 말도록 타이르고 싶습니다.